어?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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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ello.
응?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에? 캡틴, 네가 좀 나가봐.
내가? 어이, 귀찮은데. 에이, 아이언맨 네가 나가봐.
어? 아니, 난 싫어. 아이, 귀찮은데. 응? 스파이더맨, 네가 나가봐.
아이, 귀찮아.
응? 어? 이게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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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얘들아, 밖에 아무것도 없던데? 어? 어? 애들이 어디 갔지?
Oops.
안 되겠어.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Okay. 까꿍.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뭐라고? 귀신이 나타났다고? 출동이다!
Okay.
<laughs> 무서워. 왜 안 오는 거야?
스파이더맨! 도대체 귀신이 어디 있다는 거야?
테레비를 보고 있는데 초록 괴물이 나타나서 히어로들을 모두 데려갔어.
Oops.
도와줘, 강이.
히어로들 다 납치해갔다고? 걱정하지 마. 내가 있으니까 빨리 가자.
Oh yeah.
출발!
Ooh.
어? 어? 이게 뭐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준비됐어?
준비됐어.
어? 어? 이게 뭐지? 끈적끈적해.
강이, 이것 봐. 이게 저쪽으로 연결돼 있어.
아, 저로 가보자.
가보자.
이거 봐. 먹개비가 먹고 남은 음식물 쓰레기야. 이 근처에 먹개비가 있는 게 틀림없어. 빨리 찾으러 가보자.
가보자.
Nope.
아, 먹개비를 찾을 수가 없잖아.
그러게. 응? 응? 아하!
아하! 좋았어, 강이. 이걸로 먹개비를 유인하는 거야.
좋았어, 좋았어.
가보자.
온다, 온다. 잡았다! 드디어 먹개비를 잡았어!
좋았어.
예, 신난다!
강이! 강이! 아니, 우리도 구해줘야지!
아, 구해줘!
Oops.
아!
아, 어? 아! 먹개비다! 도망가자!
Oops.
랄라랄라라. 어? 이게 뭐지? 뭐지? 어? 유령이다! 으아!
응? 여보세요?
강이, 우리 집에 유령이 나타났어. 도와줘!
Oops.
뭐라고? 알았어. 강이가 빨리 출동할게. 빨리 출동하자.
Ooh.
강이강이, 무슨 일이야? 어디에 유령이 있다는 거야?
강이, 이 플러그에서 유령이 나타났어.
슬라임에서 유령이 나타났다고? 이게 뭐야? 엄청난 슬라임이잖아. 오, 이상한 냄새나.
나도 맡아볼래.
자,
으이, 이상해.
이제 이게 어떤 유령인지 한번 살펴봐야겠어.
Oops.
아, 이 유령은 뚱뚱보 유령이야.
뚱뚱보 유령?
채소를 먹지 않고 편식을 해서 뚱뚱해진 유령이라고. 자, 이 유령을 빨리 찾으러 한번 가봐야겠어.
좋아.
가자. 여기 있나? 없네.
어? 여기 있나?
어? 도대체 어딨지?
Oops.
어?
어?
어? 누가 여기다가 과일 껍데기를 버려놨지?
그러게 누가 먹고 안 치운 거야.
아! 이거는 바로 뚱뚱보 유령이 한 짓이 분명해. 그럼 냉장고로 한번 열어볼까?
응?
어? 어? 아! 뚱뚱보 유령이다! 도망가자! 아!
아, 도망가자.
Oh no. 강이, 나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 못 도망다니겠어. 어떻게 해봐.
어떡하지? 안 되겠어. 이 무기로 뚱뚱보 유령을 빨아들여야겠어. 온다, 온다. 어? 이 뚱뚱보 유령 받아라! 야!
잘한다, 강이!
와, 드디어 이 뚱뚱보 유령을 잡았어.
예!
이 뚱뚱보 유령 어떡하지 근데?
어떻게 하지?
맞죠?
아이, 싫어! 으악!